야, 어. 우와! 우와! 지금 엄청난 테러를 당하고 있습니다. 두 형제로부터. 우와! 아, 이럴 수가. 아, 이놈들이 나를 이렇게 공격하다니. 우와! 못 살겠다, 못 살아. 우와! 야, 두 형제로부터 엄청난 지금 테러를 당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내가 살았습니다. 뿅! 살았어요. 또 강력한 공격. 와! 와! 이놈이 인정사정 없네요. 이놈이 계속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공격. 우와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우와, 우와, 와, 큰일 날 뻔했네요. 또. 우와, 또 계속 지금 공격을 하고 있어요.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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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우와, 또 공격.
이, 또, 안 돼.
<laughs>